도전 최고 수준 문제 선생님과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지금 정사각형 A의 넓이는 보면 1번과 3번 동그라미를 합한 게 정사각형 A의 넓이가 되죠. 그리고요, 직사각형 B의 넓이는 그렇지, 3번과 4번 동그라미 부분의 넓이를 합한 것과 같죠. 보면 1번, 3번, 3번, 4번 해서 어떤 부분이 겹치죠? 그렇지, 맞아. 3번 부분이 겹치죠. 그러면 우리 3번 부분이 겹치니까 우리 1번과 1번과 그 다음에 이 4번의 넓이를 한번 비교해서 정사각형의 넓이와 직사각형 넓이가 얼마큼 차이 나는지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지금 한번 생각해 보자. 우리 1번 부분을, 요 1번 부분을 잘랐어. 1번 부분의 가로가 동그라미와 5를 더한 값이죠. 동그라미와 5를 더한 값이지. 세로가 얼마? 그렇죠. 5죠. 얘를 잘라서 오른쪽 끝에다 갖다 붙여봤어요. 그대로 잘라서 여기다 이렇게 갖다 붙여봤어. 그랬더니 동그라미 5, 여기도 동그라미 5잖아. 그쵸? 그리고 여기 세로가 5였는데 갖다가 돌려서 붙이면 여기 가로 5, 딱 맞아떨어지네? 그쵸? 1번 부분을 갖다가 잘라다가 오른쪽 끝에다 붙여봤더니요, 여기 그대로 딱 갖다 붙네. 그쵸? 아, 이제 알았다. 우리 1번의 넓이는 2번과 4번 넓이를 더한 값과 같으니까요. 더한 값과 같으니까 다시 말하면 정사각형의 넓이는 직사각형의 넓이보다 얼만큼이 더 넓다? 그렇지, 그렇지. 맞아. 요 2번 사각형의 넓이만큼 더 넓다는 걸 알 수가 있죠. 맞아. 그러면 요 2번 사각형의 넓이 어떻게 계산하지? 그쵸? 우리 요 2번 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우리 별이라고 계산했었는데 요 별이 선생님이 힌트 영상에서 5가 나온다 같이 계산했었죠. 그러니까 이 2번 사각형의 넓이는 5 곱하기 5 해서 얼마? 그렇죠, 그렇죠. 25. 아, 우리 A와 B의 넓이를 비교해 봤더니 어떤 사각형이요? 정사각형 A가 뭐보다? 직사각형 B보다 얼마만큼이요? 그렇지. 이 부분의 넓이만큼 더 큰데 이 부분의 넓이가 얼마? 5 곱하기 5에서 25제곱센티미터보다 25제곱센티미터만큼 더 넓다는 걸 선생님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